모든 매물 팔아드리고 찾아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매물왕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올렸던 영상처럼 더샵 청주 그리니티 아파트 추가 선택 품목 옵션 설명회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140 타입을 진행하였는데요. 오늘은 84 타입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84는 A타입이고 B타입이 있는데요. 네, 옵션은 동일합니다. 네, 똑같아요. 그래서 B타입을 하시든지 A타입을 하시든지 이 영상만 보면 완벽해집니다. 그래서 84 A도 이게 똑같고 B도 똑같습니다. 평면도 보시면 뒤집어진 거예요. 네. 뒤집어진 겁니다. A에서 뒤집으면 B예요. 그래서 거기서 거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옵션 표도 이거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B도 그렇고 A도 그렇고. 네. 그러니까 뭐 B든지 A든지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궁금하신 평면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64 해주세요 하면 저희가 바로 해드립니다. 뭐 99 B타입 해주세요 다 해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궁금하신 아파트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매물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 지금 무상 옵션이 먼저 붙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형 보시면 드레스룸하고 파우더룸 이렇게, 예, 파우더 룸 지금 다 아시죠? 네, 이렇게 뭐 우리가 드라이도 하고 그리고 여성분들은 화장도 하고 그런 파우더 룸인데 옵션형을 하시면은 파우더 룸이 없어지고 드레스룸이 생겨요. 네, 한번 볼게요. 여기 어떻게 되는 건지. 보이시죠? 지금 무상 옵션인데 이따가 VR도 저희가 같이 볼 건데 그때 확인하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일단 안방입니다. 네. 안방 부부욕실인데요. 지금 마우스 보이시죠? 네. 이쪽에 지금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 룸에서 이렇게 욕실로 들어가는 구조가 돼 있고, 그리고 드레스룸이 파우더 룸 이쪽으로 있습니다. 좀 협소하죠. 네. 근데 이게 뭐 이걸로 충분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기본형에서. 그러면은 굳이 이렇게 옵션형을 선택할 필요가 없는데 나는 기본형으로 부족하다 그러시면 이제 옵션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파우더 룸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이 커지고 욕실 문은 이렇게 파우더 룸 쪽으로 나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안방 쪽으로 문이 납니다. 근데 그 차이가 있는데 또 다른 걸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일단 이따가 볼 거지만 좀 미리 보자면은, 이따 볼 거지 좀 미리 보면은 안방 슬라이딩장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390만 원이에요. 네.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이것도 좀 생각하시고 그 무상 옵션 선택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 옵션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올인원 드레스룸 하고 싶으시면 여기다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다음 비스포크 냉장고입니다. 유리도어로 돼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네. 냉장, 변온, 김치 이렇게 들어가는데 변온은 뭐 자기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짝해서 590만 원. 네. 600만 원 가까이 됩니다. 좀 비싸긴 하죠. 근데 네, 저희가 140도 한번 했었는데요. 140에서는 오브제도 선택이 가능했는데 여기는 지금 오브제는 선택이 안 됩니다. 그래서 따로 뭐 오브제나 다른 걸 하고 싶으시면 옵션을 넣으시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사진을 좀 보자면요.
네, 이겁니다. 그래서 비스포크 냉장고인데 일단 기본 아무것도 안 넣으면은요, 지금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뭐 보이시죠? 끼다는 건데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벽이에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를 넣을 공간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치 냉장고 및 냉장고 설치 공간이 있고요. 그 위쪽으로 지금 짜잘한 수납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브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이상 옵션을 아무것도 안 넣으시고 인테리어 공사를 하셔서 여기다 오브제를 넣어야죠. 근데 이번 옵션, 그러니까 비스포크 590만원짜리 옵션을 넣으시면 일단 비스포크가 들어갑니다. 냉장, 변온, 김치, 그리고 위쪽으로 수납 공간이 들어가고 톨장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뭐 그릇이든지 아니면은 굳이 냉장할 필요 없는 음식들, 그러니까 뭐 스파게티 면이 되든지 아이들 과자라든지 그런 거는 넣으실 수 있습니다. 톨장에. 네, 그렇게 해서 톨장까지 들어가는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김치 냉장고 옵션이 있습니다. 삼성하고 LG 선택 가능하시고 가격은 두 개 다 170만 원입니다. 네, 그 전기 오븐 옵션 보시겠습니다. 삼성, LG 둘 중에 한 개 선택 가능하시고요. 각자 취향에 맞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은 40만 원, 그리고 LG가 43만 원입니다. 네, 가격 차이도 거의 없네요. 식기세척기도 삼성, LG 선택 가능하십니다. 삼성은 120만 원, LG는 130만 원으로 10만 원 비쌉니다. 음식물 처리기는 GBND 거 75만 원 들어가는데요. 절대 선택하지 마십시오. 이거 하신 분들 다 후회하고 계십니다. 이게 냄새가 난대요. 네. 음식물 처리기에서 썩은 내가 난대요. 주방 전체에서 썩은 내가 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넣지 마세요. 네. 필요 없습니다. 아니 왜 음식물을 굳이 왜 여기서 썩혀요? 그냥 갖다 바로 버리지. 뭐 버리는 게 어려워요. 뭐 차 타고 1시간 더 가야 되는 거 아니고 집 앞에 있는데 버리고 오면 어때요? 네. 그 절대 넣지 마십시오. 냄새만 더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인덕션 삼성, LG 선택 가능하시고요. 삼성이 115만 원, LG는 125만 원으로 10만 원 정도 더 비쌉니다. 지금 대체적으로 LG가 살짝씩 더 비싸요. 네, 그리고 청정 환기 유니트. 네, 이거 꼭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 같은 경우에도 청정 환기 유니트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미세먼지 나쁜 날 되게 유용합니다. 뭐 근데 굳이 필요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네, 지금 375만 원짜리 옵션 보시면 각 방마다 환기할 수 있는 그 구멍이 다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좋습니다. 하지만 좀 너무 센 것 같아. 375만 원은. 그러면 이제 130만 원으로 살짝 더 약하게 가셔도 좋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130만 원이라도 있는 게 나니까. 네, 이제 가구 및 마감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다이닝부터 볼 건데 지금 더샵이 네, 본다이닝을 아주 과감하게 출격시켰습니다. 그리니티에. 그래서 보시면 일단 780만 원인데요. 와이드 다이닝 공간하고 고급형 아일랜드장, 쇼룸형 장식장, 주방 우물천장하고 주방 간접 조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프리미엄 키친 얹으시면은 본다이닝 기본에다가 주방 전동형 상부장 그리고 렌지 후드, 그러니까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 있잖아요. 네. 음식하다 보면 인덕션 위에서 빨아들이는 거 있잖아요. 네, 그게 렌지 후드인데 그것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프리미엄 키친을 선택하시면 본다이닝은 선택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프리미엄 키친 하고 싶으시면 본다이닝에다가 선택 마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프리미엄 키친은 본다이닝이 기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다이닝에다가 얹는 거예요. 프리미엄 키친까지. 그래가지고 더 비싸집니다. 몇백만 원 정도, 한 300, 400 정도 비싸집니다. 네. 근데 여기 이렇게만 봐서는 본다이닝이 뭔지 이렇게 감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본다이닝 먼저 보고 갈게요. 일단 기본형입니다. 지금 알파룸이 주방 옆으로 들어가고요. 네, 좀 작은 알파룸입니다. 그리고 이제 디귿자 주방, 그리고 냉장고장, 그리고 식탁 놓을 공간까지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형. 하지만 본다이닝으로 넣으시면 일단 알파룸이 없어집니다. 알파룸이 없어지고 그 주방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일단 알파룸이 없어지면서 일단 천장에 간접등이 들어갑니다. 주방에. 그리고 고급형 아일랜드장이 들어가요. 아일랜드장 좋죠. 그리고 와이드 다이닝 공간이란 건 지금 넓게 더 쓰고 있는 거고, 고급형 아일랜드장 지금 보이시죠? 지금 아일랜드 식탁, 네, 아일랜드 장이 있고, 쇼룸형 장식장은 이겁니다. 지금 이쪽 알파룸 쪽 벽에 이렇게 바깥에서 안을 볼 수 있게 쇼룸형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주방 우물천장 이렇게 들어가고요. 간접등까지 들어갑니다. 네. 주방에 이렇게 좀 분위기가 나겠네요. 네, 간접 조명하고 우물천장까지 넣으면은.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 기본입니다. 이거 기본에다가 프리미엄 키친을 얹으시면은 주방에 전동형 상부장이 들어가고요. 고급형 렌지 후드가 들어갑니다. 네, 이거 두 개를 더 얹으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 500 정도 더 비쌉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세라믹 상판입니다. 근데 또 A타입, B타입하고 가격 차이가 살짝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형일 때 아무것도 안 넣었을 때, 깡통일 때, 디귿자 주방일 때, 그리고 알파룸 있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그때는 이제 주방에다가 세라믹 상판하고 벽체를 넣으시면 480만원 들고요. 그리고 B타입 같은 경우는 10만원 더 비싸게 490만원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본다이닝을 넣으시면 400만원이죠. 좀 더 싸졌습니다. 근데 세라믹 상판이 덜 들어가는 거죠. 이제 본다이닝으로 만들면은 상판이 살짝 덜 들어가니까 가격이 좀 더 싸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본다이닝에다가 프리미엄 키친까지 얹으신 거는 430만 원이 듭니다. 살짝 더 비쌉니다. 30만 원 정도. 그리고 올인 스토리지 옵션입니다. 알파룸을 대형 수납 공간으로 바꾸는 건데요. 네, 일단 보고 올게요. 이것도. 여기 없나요? 아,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네, 올인 스토리지를 하려면은 본다이닝 선택은 안 됩니다. 본다이닝이나 아니면 프리미엄 키친은 못 하십니다. 이거 넣으시면 잘 생각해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알파룸이 수납 공간으로 변합니다. 팬트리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팬트리로 변하는 옵션입니다. 이렇게 해서 150만 원. 그리고 이제 공용욕실에다가 스타일링 바스, 그러니까 네, 공용욕실 아까 한번 보고 올게요. 이거 네, 여기 있습니다. 스타일링 파스. 그래서 일단 기본은 care room, powder room 비슷한 거고요. 이제 욕실이, 공용 욕실이 들어가는데요. 350만 원을 더 하시면 일단 세면대가 빠집니다. 케어 룸으로 세면대가 들어와요. 그쵸? 그럼 케어 룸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케어 룸 없습니다. 그거 꼭 생각하셔야 되고요. 케어 룸이 없어지면서 일단 건식 세면대. 세면대인데 욕실 밖에 있는 거예요. 욕실하고 분리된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이 좀 더 넉넉해지겠죠. 변기하고 그리고 이제 탕만 있으니까 좀 더 욕실이 넉넉해집니다. 이 옵션이 350만 원입니다. 그리고 케어 룸 보시면 지금 이게 문이 있잖아요. 여닫이 문이 있는데 슬라이딩 도어로 바뀝니다. 이거까지 드시면 그래서 350. 네. 좀 셉니다. 살짝 살짝 좀 셉니다. 좀 아쉽네요. 좀 세요. 네, 그리고 공용욕실에다가 하시면 350만원, 그리고 자녀방 붙박이장 침실 1은 190만원, 2는 170만원, 그리고 B타입 같은 경우에는 1은 195만원, 2는 170만원입니다. 그리고 안방 슬라이딩장 390만원이에요. 좀 셉니다, 이것도. 차라리 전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나는 오늘 공간이 부족한데 그 무상 옵션 기억하시죠? 네. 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처음 시작할 때 봤는데 지금 이쪽 보시죠? 네. 올인원 드레스룸 옵션. 이거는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더 뭘 추가하고 싶으시다, 옷 같은 걸 더 넣을 곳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굳이 이거를 안방에다가, 안방 공간도 더 좁아지거든요. 그럼 이걸 굳이 안방에다 390만 원 내고 할 바에는 그냥 무상 옵션이니까 올인원 드레스룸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닥 포슬린 타일입니다. 일반형 타일은 280만 원이고요. 본다이닝형, 본다이닝을 선택하셨으면 일반형 선택 못 하십니다. 그래서 본다이닝을 하셨으면 이게 와이드 주방이라서 더 넓어졌잖아요, 주방이. 그래가지고 돈이 살짝 더 듭니다. 그래서 310만 원, 30만 원 더 플러스 됐고요. 그리고 벽 마감 고급화가 있습니다. 아트 월, 그리고 상부 조명까지 들어가는 게 200만 원입니다. 네. 현관 중문입니다. 네, 가격은 똑같습니다. A타입, B타입. 근데 차이는 A타입에서는 1픽스 2연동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문이 픽스, 그러니까 2연동입니다. 두 짝이 있고 한 픽스로 이어져 있다는 거고, 여닫이는 이제 우리 당문처럼 여닫이 문이란 겁니다. B타입은 여닫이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장에다 하부 조명까지 들어가는 게 270만 원입니다. 전동 커튼 거실하고 안방만 선택 가능하시고요. 135만 원인데 이건 추천 안 드립니다. 더 불편하고 고장만 날 거고요. 스마트 감성 조명 더샵 루미나, 아, 이름 참 기네요. 이거는 그러니까 거실 우물천장 안에 간접 조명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거실하고 침실에 간접 조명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220만 원인데요. 네, 간접 조명은 보고 올게요 한번.
네, 그래서 거실 등 이렇게 들어가고요. 지금 세 짝 있고, 그리고 안방 등 네모나게, 침실 등도 네모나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거실에 우물천장 간접등까지 이렇게 들어가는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빌트인 김치냉장고 아까 못 보고 넘어갔는데요. 지금 들어온 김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보시면 일단 기본형입니다. 아까 설명드렸는데 지금 벽 있고, 네, 냉장고 넓고 두 짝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 수납장 들어갑니다. 하지만 김치냉장고 옵션, 네, 아까 보셨죠? 네. 김치냉장고 옵션. 네, 여기요. 삼성하고 LG 선택 가능하신데요. 김치냉장고 옵션을 넣으시면은 이제 톨장이 들어갑니다. 톨장이 들어가고, 근데 지금 변한 게 보이죠? 네, 냉장고를 넣으실 수 있는 구멍이 한 개로 줄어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옆으로 빌트인 김치냉장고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좀 차이가 생깁니다. 네, 전기 오븐, 그러니까 전기 오븐은 비스포크를 선택하셨을 때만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비스포크 보면 톨장이 있었죠. 근데 톨장이 잘리고 이제 톨장 가운데에 전기 오븐이 들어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빌트인 김치냉장고 옵션 선택하시면 비스포크는 선택 못 하십니다. 네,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빌트인 김치냉장고를 하고 싶으시면 이제 비스포크를 선택 못 하십니다. 근데 비스포크에도 김치가 있으니까 그닥 신경 안 써도 되실 것 같은데요. 이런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나는 냉장고 얼마 전에 새로 사가지고 갖고 들어갈 건데 김치냉장고가 없어. 그때는 이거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비스포크도 선택 가능하시고요. 전기 오븐까지 얹힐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감성 조명까지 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옵션표 빨리 보고 넘어갈게요. 네, 평면도 잠깐 보시면요. 일단 뭐 현관이 있고요. 네, 욕실 방 2개 1, 2 있고 알파룸 들어가고, 네, 이렇게 평면도가 빠졌습니다. 이건 아까 다 본 거니까요. 넘어가고, 네, 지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인원 드레스룸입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네, 그래서 드레스룸이 좀 더 넓어졌고, 현관 중문은 네, 1피스 2영동. 네, 이거는 A타입 기준이고 저희가 지금 A타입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네, B타입도 동일합니다. 근데 중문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B타입으로 가시면은요, 중문이 이제 여닫이로 바뀝니다. 그래서 270, 그리고 스타일링 바스, 네, 건식 세면대가 들어가고요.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그러니까 안쪽이 슬라이딩 도어가 아니라 바깥쪽, 그러니까 복도 쪽이 슬라이딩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 건식 세면대 쪽이 슬라이딩이고요. 욕실로 들어가는 건 여닫이문입니다. 그리고 올인 스토리지, 네, 알파룸이 팬트리로 바뀌고요. 본다이닝 이렇게 변합니다. 아까 보셨죠? 그리고 세라믹 상판 넣으시면은요, 네, 일단 일반형 깡통이시면은요 480이고 본다이닝 400, 그리고 프리미엄 키친 넣으시면 430입니다. 지금 빨간 선으로 된 데 보이시죠? 이쪽에다 세라믹 상판이 들어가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감 고급화입니다. 그래서 기본형일 때는 그냥 썰렁하죠. 이쪽에 안방문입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포슬린 타일로 대형 포슬린 타일이 들어가면 200만 원이고요. 네, 1, 2 붙박이장, 그리고 거실 바닥에다 타일도 넣으실 수 있습니다. 본다이닝형 살짝 더 비쌉니다. 30만 원이 더 올랐어요. 왜냐면 좀 더 타일 들어갈 때가 많잖아요. 와이드 다이닝이니까. 안방 슬라이딩장 이거 넣으시면은 네, 수납은 좀 더 좋아지겠지만 값도 비싸고 그리고 공간은 좀 좁아집니다. 네, 그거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에어컨 잠깐 보고 가면요. 일단 3대만 선택 가능하십니다. 3대 그리고 5대 한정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실, 주방, 안방 옵션 가능하시고요. 선택 2를 가시면요. 거의 다 침실 1, 2까지 풀 에어컨으로 되는 겁니다. 근데 좀 비싸잖아요. 이렇게 아파트에서 공식적으로 하는 걸 그럼 좀 신경 쓰시겠지만 입주하실 때 따로 돈을 주고 원하는 브랜드 걸 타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지금 삼성 건데요. 난 LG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LG 휘센을 원하시면은 따로 이제 LG를 타셔서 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입주하실 때. 네, 그거는 본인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VR 한번 볼게요. 이제 VR로 오셨습니다. 일단 지금 옵션이 들어간 걸로 볼게요. 옵션형으로. 네. 네, 옵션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일단 중문 옵션부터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네, 중문 보시죠. 네, 1픽스 2연동 중문이 들어가 있고요. 아래 보시면 지금 신발장, 하부 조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B타입을, 나는 B타입 계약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B타입 하시고 계약 B타입으로 이제 당첨되신 분들도 네, 이걸 보셔도 좋습니다. 왜냐면은 B타입은 A타입에서 그냥 뒤집어진 거니까 평면도 내용은 똑같습니다. 뒤집어진 것 뿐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 보셔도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보시면 옆에 복도에 지금 이렇게 수납장도 지금 짜잘한 공간에 잘 사용됐고요. 예, 일단 방부터 보고 욕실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부터 보시면은요. 네, 에어컨 지금 들어가 있고요. 네, 감성 조명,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붙박이장까지 아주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건식 세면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건식 세면대인데요. 지금 이쪽에 슬라이딩 도어까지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아까 복도를 향해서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여닫이문이 있죠. 네, 확장 기본형 보시면은요. 이쪽에 그냥 이렇게 파우더 룸입니다. 네, 케어 룸. 그리고 이쪽은 문이 없죠. 네, 문이 없습니다. 옵션형을 넣으시면 달라지죠. 네. 아, 문이 있네요. 네. 그래서 문이 있습니다. 하셔도. 컷, 컷, 컷. 실수해서 실수했어. 너무 큰 실수야. 컷. 여기 다시 할게. 자, 현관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스탠바이 2!
네, 드디어 V홀로 오셨습니다. 일단 보면은 일단 신발장 들어갔고요. 중문까지 들어갔습니다. 지금 유상옵션 중문 들어갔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지금 등까지 들어갔습니다. 하부 조명. 그리고 지금 B타입을 계약하셔야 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이 영상 보셔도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A타입 평면도에서 뒤집어진 게 B타입이니까, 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거 그냥 보세요. B타입 계약하신 분들도. 네. 그래서 일단 들어가 보시면 지금 벽을 잘 사용한 더샵의 센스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벽인데 지금 잘 수납장으로 사용했습니다. 네, 방부터 보고 나오실게요. 네, 방 보시면 지금 뭐 네, 더샵 감성 조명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에어컨, 그리고 붙박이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욕실 들어갈게요. 네, 지금은 일단 건식 세면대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욕실이 있습니다. 옵션을 빼볼게요. 일단 빼면은요. 네, 욕실이 좀 더 협소해졌죠. 지금 세면대까지 들어가서. 그리고 이쪽 보시면 지금 거울이랑 이렇게 파우더룸까지 들어갔습니다. 케어룸이죠. 옵션 하시면은 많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쪽이 건식 세면대가 생기고요. 여닫이문이 아닌 슬라이딩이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이쪽 방은 뭐 사이즈도 비슷하고 큰 차이 없고요. 거실 가볼게요. 네, 일단 보시면은 감성등 들어갔고요. 우물 조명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전동 커튼, 그리고 타일이랑 바닥에 타일 옵션까지 들어갔습니다. 벽에도 지금 아트 월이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이제 본다이닝 들어간 주방입니다. 위쪽 보시면 지금 우물천장에다 감성등까지 다 들어갔고요. 네, 보시면 지금 쇼룸형 장식장이 들어갔습니다. 이쪽으로 수납장이 다 들어갔고요. 일단 옵션을 안 넣으시면은 바뀝니다. 네, 완전히 바뀌었죠. 이쪽이 지금 알파룸입니다. 알파룸 되게 작거든요. 한번 보시면은요. 되게 작죠. 네, 이쪽으로 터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좀 썰렁하죠. 네, 본다이닝을 안 넣으면. 네, 넣으시면 지금 확 트일 겁니다. 네, 확 트이고요. 이렇게 이쪽에 유리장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아일랜드 식탁 들어갔고, 지금 비스포크에다가 오븐까지 추가한 옵션이 지금 보여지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비스포크 들어갔고요. 에어컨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입니다. 지금 프리미엄 키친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고급형 렌지 후드랑 전동식 상부장 들어갔고요. 인덕션 들어갔고, 지금 지금 이렇게 주방에다가 타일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식세척기, 그리고 음식물 분쇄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형으로 가보실게요. 네, 기본형으로 가보시면 지금 아무것도 이게 타일이 평범한 타일인데 옵션을 넣으시면은요. 네, 주방 타일 옵션입니다. 그래서 좀 더 좋아졌죠, 주방 타일이.
네, 그리고 일단 들어갔다 놓을게요, 여기. 근데 뭐 손빨리 할 수 있는 공간도 다 마련되어 있고 뭐 아파트 치고 살짝 좀 협소한 면이 있는데 그래도 뭐 엄청나게 작진 않습니다. 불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적어도. 네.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가볼게요. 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제 눈에 띄는 게 이쪽에다 슬라이딩, 네, 붙박이장 옵션 들어갔고요. 그리고 등, 전동식 커튼, 그리고 이쪽에 지금 들어갔죠. 공기 순환하는 그거 들어갔습니다. 다. 그리고 이쪽에 에어컨까지 들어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올인원 드레스룸 옵션이 선택된 걸로 보이는데요. 일단 드레스룸이 되게 크고요. 무상 옵션이죠. 이거는 맵 볼게요. 잠깐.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욕실 들어가 보시면 욕실도 큽니다. 네. 부부 욕실이기 때문에 샤워부스도 지금 다 준비되어 있고요. 네, 마감재도 좋습니다. 되게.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당첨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매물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